예능 다큐 제작 로컬을 디자인하다라는 교육 프로그램에서 감독을 맡게 된 배혜령입니다. 감독이라는 단어가 사실 굉장히 어색한데요. 제가 감독이 된 지 한 달도 되지 않았습니다. 교육 프로그램에서 감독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라고 해서 손을 들어서 제 본업은 원래 재즈 보컬인데 갑자기 감독으로 데뷔를 하게 된 거거든요. 예능 다큐 제작 로컬을 디자인하다는 종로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와 국민연금공단에서 주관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한 달 동안 10여 명의 수강생들이 함께 영상을 배우고 또 함께 촬영을 하고 또 우리가 우리 힘으로 편집을 하면서 만들어낸 영상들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부족한 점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동학농민혁명의 의미를 찾아가면서 영상을 만들어갔다는 것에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2022년에 우리가 왜 다시 동학농민혁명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었을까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어떤 주제를 영상에 담을지 고민을 하다 동학농민혁명이라는 주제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발원지인 부안 백산에서부터 종로까지 어떻게 하면은 이 역사적 이야기를 잘 담아낼 수 있을지 고려를 하면서, 그리고 아름다운 영상, 부안의 아름다운 영상미를 어떻게 하면 잘 표현할 수 있을지 기획하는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 영상 관련 이제 복수 전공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제 영상 관련한 외부 활동을 찾아보고 있던 도중에 이런 그 예능 다큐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되게 굉장히 좀 당황을 했는데 그 이유가 좀 다른 역사적 뭐 광주 민주화 운동이나 뭐 6월 민주항쟁 같은 경우는 100년 전도 아니고 몇십 년 전의 일이고 또 유가족분들도 남아있는데 이런 동학농민운동은 막 100년보다 더 된 일이고 이런 바쁜 현대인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되게 좀 당황스럽고 고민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번 교육 같은 경우는 실제 그 실무형 교육이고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 하셨던 분들하고 똑같이 작업을 같이 할 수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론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드론으로 이제 영상을 많이 담아야 됐었는데 예기치 못하게 이제 많은 장면이 필요하게 됨으로써 그 추가된 장면이 제가 해변을 맨발을 벗고 이제 걷는 장면을 찍기로 결정을 하고, 전 예상하지 못했는데 그때 이렇게 맨발로 추운 바닷가를 걸으면서 찍었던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동학정에서 이제 찍었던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요. 얇은 두루마기를 입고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추웠어가지고 정말 벌벌 떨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옷이 그렇게 얇을 줄 몰랐습니다. 동학정에서 하얀 두루마기를 입음으로써 동학농민혁명운동의 정신을 기리는 모습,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러한 뜨거운 마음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 새야새야 파랑새야라는 노래를 그 전에 이제 합창단에 있을 때도 많이 했었고요. 요즘도 이제 많이 불려지고 있는데 정말 창피하게도 그 새야새야 파랑새야의 그 뜻을 모르고 노래했던 게 참으로 창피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파랑새야는 그 일본군을 뜻하는 거고 녹두장수는 이제 전봉준 장군을 뜻한다라는 것을 정말 처음 알아서 너무너무 창피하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요즘은 제가 어디 가면 새야새야 파랑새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전에 성악가 시절 때 소화했던 그런 한국 가곡을 부른다는 느낌으로 기술적으로 접근을 했었는데, 막상 그 촬영장에 가보니까 그런 역사적인 상황이 있었던 그런 장소에서 부르다 보니 좀 더 상황에 몰입하게 됐고 집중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새야새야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녹두꽃이 떨어지면 정포장수 울고
간다. 새야새야파랑새야 우리 노래 앉지 마라. 새야새야파랑새야 우리 밭에 앉지 마라. 아랫역새는 아래로 가고
윗역새는 위로 가고
새야새야파랑새야 우리 밭에 앉지 마라. 새야새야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새야새야파랑새야 우리 밭에 앉지 마라. 새야새야파랑새야 녹두꽃이 떨어지면 새야새야파랑새야 우리 밭에 앉지 마라.